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매일 다양한 상황에 직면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지극한 정성과 쉬지 않는 노력입니다. 고대 중국의 철학서 중용에서 등장하는 지성무식이라는 구절은 이러한 성실함의 본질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성은 지극한 정성을 의미하고 무식은 쉬지 않고 지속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지극한 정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삶이 진정한 승리를 가져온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가져야 할 깊은 의미와 지혜를 전달합니다. 오늘날의 삶에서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을지 그 의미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극한 정성의 힘. 지극한 정성은 단순한 정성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때 그 마음속에 진정한 열정과 헌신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정성이란 단순히 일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느끼는 마음가짐과 태도를 포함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애정이 없다면 그 결과는 결코 만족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하거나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그 일에 대한 진정한 흥미와 열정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지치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에 대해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게 되면 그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조차도 즐거운 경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사랑하는 일을 할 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몰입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지극한 정성은 또한 우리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대할 때 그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의미 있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정성을 가지고 행동할 때 주변 사람들도 그 진정성을 느끼고 더욱 긍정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결국 지극한 정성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목표를 달성하는 수단에 그치지 않고 우리 자신을 성장시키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두 번째, 쉬지 않는 노력의 중요성. 무식이라는 표현은 쉬지 않는 또는 멈추지 않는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결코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않으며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시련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역사 속의 많은 위인들이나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이런 무식한 성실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무식한 성실함은 단순히 힘든 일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를 하나씩 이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성취들은 우리의 자신감을 높이고 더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가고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것이 결국에는 큰 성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쉬지 않는 노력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실패하거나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법을 배우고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노력의 과정에서 우리는 단순한 성과를 넘어서 인내와 끈기라는 중요한 삶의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 하늘의 감동을 얻는 법. 지극한 정성은 하늘도 감동시킨다는 말은 우리가 진심으로 어떤 일에 임할 때 그 노력과 진정성이 결국에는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믿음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경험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예상치 못한 기회와 도움의 손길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개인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할 때 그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 즉 멘토나 동료들이 그의 열정을 보고 도움을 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정한 마음과 노력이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성을 가지고 임할 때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우리의 노력에 감동하고 그 결과로 좋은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하늘의 감동은 우리가 겪는 삶의 우연한 사건들을 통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추천으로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경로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우연한 기회는 그 사람의 지속적인 노력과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결국 하늘의 감동을 얻는 것은 우리가 진정한 마음으로 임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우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길 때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삶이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관계와 상호작용 속에서 더욱 풍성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네 번째, 삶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 무식한 성실함은 단순한 반복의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명확히 정하고 그 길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실패와 성공을 통해 배움을 얻고 이를 바탕으로 더욱 단단한 자신을 만들어 나갑니다. 인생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과 시련이 끊임없이 닥쳐올 것이며 때로는 길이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성실함이 시험받는 시점입니다. 이때 우리가 선택하는 태도가 결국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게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승리에 이르는 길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각자의 삶은 저마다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그 색깔은 우리가 걸어온 길과 선택의 연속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경험은 결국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결국 삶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다는 것은 단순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며 주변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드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찾고 세상과의 연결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궁극적으로는 자신이 꿈꿔왔던 삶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인생은 긴 여정입니다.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극한 정성과 쉬지 않는 노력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늘을 감동시키고 더 나아가 우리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성무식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결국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지혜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지극한 정성과 쉬지 않는 노력을 다하시길 바랍니다.